초등맘 라디오 북카페 입시제도가 변해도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준비에 대해서 권태형 선생님 모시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드릴 질문은요. 바뀌는 교육제도, 이를테면 뭐 진로 선택 과목이나 고교 학점제 때문에 진로 역량이 더 중요하다고 이제 하셨는데요. 중요하다고는 하는데 현실적으로 부모가 아이들을 또 진로하는 것도 쉽지 않고, 이건 뭐 어떻게 하면 좋을지 조금 방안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진로교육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의 첫 출발점이 뭐냐면 오해를 좀 안 하셨어야 된다. 첫 번째는 뭐냐, 빨리 우리 아이 좋은 진로를 정해줘야 될 텐데 아닙니다.
뭔가요? 음,
진로를 어떻게 정해줘요? 남이 심어준 그런 목표를 가지고는 어려운 단계를 이겨내기 힘들다. 4차 산업혁명 시대잖아요. 다양한 직업들을 좀 알려주실 필요가 있다. 또 하나는 진로교육의 가장 큰 문제가 부모의 마음과 다르게 아이들이 호응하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문제죠.
네네.
진로가 중요한 건 알아서 엄마 위주로 가버리면 애들은 정말 재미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관심 기록 노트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포인트가 뭐냐면 아이의 흥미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지금 이 책에서 제공하는 그 교육 자료가 총 26종 파일을 드려요.
아, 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전국 강연 8개 한 내용의 엑기스를 모아놨다. 그리고 어떤 당위성만 얘기하고 끝나는 걸 제가 되게 싫어하거든요.
네.
어떻게 집에서 이렇게 실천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런 어떤 자료, 그 다음에 그런 양식들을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
그렇죠. 다음 질문은요. 책에 보면 어휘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오는데 그중에 근본 독해력이란 단어가 있더라고요. 그냥 독해력하고 뭔가 좀 차이가 있는 건가요?
근본 독해력이라는 거는 일반 그냥 독해 우리가 얘기하는 거랑 조금 다르게 교과 학습에까지 도움이 되는 깊이 있고 체계적인 독해력을 의미합니다.
음. 네.
사실 고등학교 때 독해력이 없으면
네.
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수능은요, 과목 불문하고요, 기본적으로는 독해 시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주어진 상황을 제시해주고 그 안에서 문제 해결을 요구를 하는 건데, 문제의 전제 조건을 이해를 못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풀이가 산으로 가는 거죠.
음. 맞아요. 독해력을 어떻게 갖추어야 되는지 다 이야기 드리면 또 그렇고 하나 정도 좀.
우선은 생활적인 측면, 책을 좀 접하게 할 수 있는 자연스럽게, 뭐 예를 들면 책을 꼭 살 때는 정해져 있으면 인터넷 서점을 가서 사겠지만 그게 아니면 꼭 오프라인 서점, 또 엄마랑 같이 가서 책을 또 골라본다라는 거.
음.
그 다음에 독서 포트폴리오를 만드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독서 포트폴리오를.
네네, 내가 읽은 내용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들 좀 정리를 해놔야 된다라는 거, 플러스 단어장을 만들어야 된다.
음. 단어장을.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독서활동 기록지를 제가 4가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교과 역량에 관련된 독서활동 기록지, 그리고 진로 독서, 그리고 관심 분야, 그리고 마음의 양식.
무적의 포트폴리오라는 책인데 지금 보신 것처럼 여기 QR코드가 있어요. 지금 말씀하신 요 파일을 요 QR코드를 찍으면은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료를 잘 활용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요. 수행평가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는데 이 코로나 사태로 수행평가로 시험을 일부 대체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까요?
학습의 방향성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수행평가죠. 조금 수행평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먼저 좀 드려보면, 수행평가는 과정에 대한 평가니까 그런 과정들이 평가의 대상도 될 수가 있다. 게다가 평가 방식이 너무 다양해요. 이제 이게 어려운 부분이죠. 고등학교 올라가면 수행평가 하나가 내신 등급을 정말 좌우할 수 있는 엄청나게 중요한 그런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책 내용을 지금 당장 해보실 수 있는 한 가지를 제가 좀 팁을 좀 말씀드려요.
한 가지, 즉시 활용할 수 있는 한 가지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네. 자, 수행평가는요, 학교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아이가 다니고 있는 학교 혹은 단일 학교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단일 학교.
그래서 학교 알림이, 학교 이름을 검색을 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 교과 편성 운영에 관한 그 내용이라던가 교과별, 학년별 평가 계획, 이런 항목들을 들어가시면 학교의 수행평가나 지필평가, 평가 계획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이게 이제 4월 말까지 원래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 부분인데, 이제 올해는 조금 이제 복잡해지겠죠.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복잡해지는데, 그렇죠. 네. 초등맘 라디오 북카페, 오늘은 무적의 학습 폴리오 권태형 저자님 모시고 함께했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고요. 긴 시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